오늘 하루도 폭염으로 고생 많으셨죠? 불덩이처럼 뜨거운 날씨로 불쾌지수도 치솟고 있습니다. 다툼이 잦아지는 시기인 만큼 마인드 컨트롤 중요할 것 같은데요. 명상이나 음악 감상으로 심신의 여유를 갖는 연습을 하고 통풍이 잘 되는 헐렁한 옷을 입고 생활하면서 가능한 숙면을 취하면 불쾌지수를 크게 낮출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찬 정보가 가득 찹니다. 비즈정보쇼 지금 시작합니다. 최근 초저금리 기조가 계속되면서 유동자금이 부동산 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부동산 거래가 증가하면서 분쟁 역시 늘고 있다는 건데요. 법적 지식이 없다면 해결 방안을 찾기 난감해하는 분들이 많을 때요. 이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원군이 있다고 하네요. 부동산 분쟁 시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보를 전달해 주는 곳이라고 하는데 어떤 곳일까요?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대부분의 주택 등에 대한 매매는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 하지만 잘못된 물건을 중개하거나 거래 조건들을 제대로 살피지 못하는 경우 큰 낭패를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고객의 재산과 권리를 지켜주고자 도움을 주는 곳이 있다고 한다. 그곳을 비즈정보쇼에서 찾아가 봤다. 불안한 부동산 매매, 재산 권리 보호받는 방법. 연간 오조 원대의 규모를 형성하는 부동산 중개시장. 부동산 시장의 규모가 점점 커지며 무자격자들의 낚시성 부동산 중개 행위와 사기 사건이 증가하고, 여기에 개인 간 직거래가 늘어나면서 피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데, 이렇게 난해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내일처럼 적극적인 도움을 주는 곳이 있다. 다양한 경험과 풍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 그곳을 찾아가 봤다.
삼십여 명의 변호사가 근무하고 있는 중견 로펌입니다. 저희 법무법인의 부동산 전문센터는 여러 소송 분야 중 부동산 분야에 집중하고 있어 법률 소비자의 선택에 노고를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센터는 부동산 전문 변호사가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직접 당사자와 충분한 소통을 거쳐 가장 적절한 맞춤형 전략을 마련하여 수행하고 있고, 저는 그동안 수십여 건에 이르는 부동산 관련 소송에서 승소를 이끌어냈습니다.
다양한 부동산 소송 중에서도 임대차를 둘러싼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소송 사례가 많다고 하는데, 집주인이 전세나 월세를 반전세로 돌리는 경향이 강해지고 이에 따라 전세 품귀 현상은 더욱 심해져 세입자들과 집주인의 갈등이 심해지고 있다고 한다.
임대인이 임차인을 내보내려고 하는 경우나 임차인이 이사를 가려고 하였음에도 임대차 보호법이 정한 통지기간 동안 자신의 의사를 통지하지 않으면 묵시적 갱신이 됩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면 그 후 이 년간 전과 같은 조건으로 임대차가 유지되게 됩니다. 따라서 묵시적 갱신이 되지 않도록 반드시 일 개월 전 통지에 유의해야 합니다. 만약 임대차 기간이 종료했는데 임차인이 집을 비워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임대인은 명도소송의 방법으로 집을 인도받을 수 있고요. 반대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해주지 않을 경우에는 임차인은 별도의 판결을 얻어서 이사가지 아니한 채 경매 신청을 하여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 변호사인 김성훈 변호사. 오랜 경력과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덕분에 법률 문제에 대한 속 시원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으며, 특히 건설소송, 재개발 재건축 관련 분쟁, 경매 관련 분쟁 등 부동산과 관련된 법률 정보를 제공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다.
부동산 전문센터이기 때문에 부동산과 관련된 소송이 주를 이룹니다. 전통적으로 임대차 관련 소송과 부동산 매매 관련 소송, 하자소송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공사비 청구 소송, 공사계약 해제 관련 소송, 재건축 재개발 분쟁, 토지 수용 보상 문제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경매와 관련해서는 배당이의와 유치권 부존재 소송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매 투자자나 엔피엘 투자자들의 법률 자문 요청도 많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의뢰인과의 충분한 소통을 바탕으로 가장 적절한 맞춤형 전략을 마련하여 동시에 상담에 있어 금전적인 부담이 없기에 많은 의뢰인들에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하고 있다. 부동산 소송 등에 관한 적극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김성훈 변호사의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이어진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이 커지면서요, 이와 관련된 분쟁 역시 증가하고 있는데요. 부동산에 관심 많으신 분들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얘기 좀 더 듣기 위해서요, 김성훈 변호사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많은 분들이 법률적 문제에 놓였을 때 혼자 해결을 하시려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 이럴 때 이 법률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어, 소송은 단순히 옳고 그름만을 판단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당사자 본인이 직접 소송을 진행한 경우 생각과 달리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소송에서 원고는 선, 청구 원인을 선정을 해야 되고 요건 사실을 주장해야 되고 그리고 제삼자가 가지고 있는 증거도 수집해야 됩니다.
음,
반면 피고의 경우에는 어, 원고가 주장하는 공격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방어를 해야 되고 전략적인 방어를 해야 합니다. 즉 소송이라는 행위 자체가 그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전문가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야 적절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부동산 관련 분쟁이 일어났을 경우 해결 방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당사자 입장에서 보면은 보통의 경우 합의를 먼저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소송을 제기 전에 합의를 하는 게 가장 좋고, 그렇지만 합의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즉시 부동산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하게 되면 초기 단계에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어서 분쟁을 더 커지는 것을 막을 수도 있고 가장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사자가 계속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변호사에게 도움을 줘야 합니다. 변호사는 전문가일 뿐이지 체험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당사자의 도움을 받아야 가장 적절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모든 일이든 그 사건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분쟁을 예방하는 방법들, 이런 것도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맡은 사건 중에 상가 건물 시공사가 건축비를 받지 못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그 건축주인 시행사의 재산이 모두 신탁회사에 위탁된 관계로 꽤 난이도 있는 소송을 진행하게 해서 결국 공사비를 받기는 했지만 어, 그동안 많은 손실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만약 계약서 작성 단계에서 그 전문 변호사에게 도움을 얻어서 계약서를 작성을 했다면 이러한 분쟁이 불필요하고 쉽게 공사비를 돌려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음. 중요 계약서를 작성할 때 반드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어, 계약을 체결하여야 어, 불필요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혹시 또 다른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으십니까?
네, 건축허가 취소 사건에 원고가 제기한 사건을 선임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음.
어, 고등법원에서 패소한 사건을 제가 선임을 했었는데요. 대법원에 이제 올라가는 단계에서 모든 기록을 검토를 한 결과 그 고등법원에서 어, 피고의 주장을 받아주었던 가장 결정적인 증거인 그 연구 자료가 조작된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주장을 하고 원고가 건축법이나 관련 법률에 따라서 그 적법하게 건축 허가를 받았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입증을 해서 파기환송이 됐고 결국 원고가 승소, 승소로 확정되었습니다.
어.
그 단 한 사건으로 백오십억 원 정도의 경제적 이익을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억울함을 좀 풀어주신 거네요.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예. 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변호사는 전문가이자 서비스업 종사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모든 사건에서 의뢰인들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는 것이 기본적인 저의 목표입니다. 음. 어, 하나 더 부차적으로 한다면 그 제가 가지고 있는 법률 지식을 다른 사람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능력이 되는 대로 일주일에 한 두세 편이라도 그 짤막한 그 부동산 관련 법률 글을 블로그에 올려서 일반인들에게 공개할 생각입니다.
아, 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 예, 오늘 귀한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더위와 가뭄으로 벌 개체수가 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벌에게 쏘이지 않으려면 산이나 들에 갈 때 자극적인 냄새의 화장품이나 향수 사용을 가급적 자제하고요. 밝고 화려한 옷보다는 어두운 긴 소매 옷을 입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벌에 쏘였다면 신용카드처럼 단면이 평평한 물건을 이용해 벌에 쏘인 부위를 밀어서 침을 뺀 후 비누와 물로 씻어야 이 차 감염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